K 고삼 이렇게까지 공부해봤다. 입시덕후. 공부 힘들어? 형이 응원해줄게. 아니 고삼 되면 공부 많이 한다고들 하는데 대체 얼마나 하길래 그래? 오늘은 한국 고삼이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고등학생들의 빠꽁썰을 싹싹 모아왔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 후! 왜요? 제가 공부하다 삐친 사람처럼 보이시나요? 저는 고삼 기숙사생이라 항상 밤 열두 시까지 필수 자습을 하곤 했습니다. 평일엔 인터넷에 떠도는 옛날 고등학생 시간표랑 비슷한 생활을 하고 주말엔 밤을 새며 공부하다 보니 항상 수면 시간이 부족했죠. 그러던 어느 중간고사 기간 목 좀 풀어볼까 하고 고개를 뒤로 젖혔다가 그 자세 그대로 숙면. 그날 야자 시간에 떨어진 펜 줍다가 허리 접은 상태로 딥 슬립. 다음날 스탠딩 책상에 서서 수업 듣다가 선채로 꿀잠. <laughs> 저는 이 사건들로 인해 사람이 피곤하면 어떤 자세로든 잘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저 눈을 떠보니 내가 자고 있었다. 전 K 고삼입니다. 생윤을 공부할 때마다 눈꺼풀이 너무 무거워져서 카페인의 힘을 빌려보기로 했어요. 사물함에 박카스 한 박스를 구비해두고 공부하기 전에 한 병씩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마시면 시험 잘 보는 거다 하며 굳은 결의를 다졌죠. 그리고 나서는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공부했는데요. 생윤을 공부할 때면 철학자들을 내 짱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칸트 아저씨는 어떤 생각이신가요?
I can't speak Korean.
네, 그러시군요. 이번엔 공자 선생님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공자왈 맹자왈 철학자 루소 부끄럽네.
음... 루소 씨 의견은 그러시다고요? 이러면서 악으로 깡으로 공부했죠. 머릿속으로 철학자들의 얼굴을 떠올리니 암기가 더 잘 되기도 했고 결과적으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답니다. 저는 과학고 기숙사에 살고 있는데요. 기숙사 규율이 엄청 빡세서 초등 후엔 공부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기숙사 방에는 그 흔한 책상 하나 없어서 시험 기간이 되면 다들 공부를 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하곤 했는데요. 괜찮은 건 세 가지 정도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옷장 속에 들어가서 플래시 켜고 공부하기. 이건 걸릴 확률은 낮지만 콩벌레 마냥 온몸을 쭈그리고 있어야 해서 너무 힘듭니다. 두 번째, 화장실에서 공부하기. 마찬가지로 걸릴 확률은 낮지만 화장실의 차가운 바닥에서 벌벌 떨면서 변기나 세면대를 책상 삼아 공부한다는 서러움이 말도 못하죠. 세 번째, 공부할 내용을 폰으로 찍어서 침대에서 보기. 사감쌤께서 방문을 열면 바로 들킨다는 단점과 침대가 너무 안락해서 나도 모르게 스르륵 잠들어 버릴 수 있다는 단점이 아주 치명적이죠. 적어놓고 보니 과학고 삼 년 참 힘들게 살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이과 고삼이었는데 모고를 칠 때면 화투가 항상 걸림돌이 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단원별로 다 다른 인강을 결제해서 듣는 것은 물론 제가 풀어본 모든 기니디 문제의 선지들을 모아 노트를 만들기도 했죠. 참인 건 어떻게 바꿔야 거짓이 되는지, 거짓인 건 어떻게 바꿔야 참이 되는지 등을 직접 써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 정도면 진짜 열심히 공부했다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노트 표지에 나는 수능왕이 될 사나이다 라고 적었죠. 결국 표지를 꽉 채우고 수능을 보러 갔습니다. 결과는 화투 오십 점! 원하는 학교에 입학해 행복한 대학생활을 보냈답니다.
와우! 지금도 수능 성적표를 손에 쥔 채 어느 대학을 쓸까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서 잠깐 광고 타임! 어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학교인데? 맞아요. 다시 돌아온 한양대 에리카! 한양대학교 에리카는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육 회 연속 탑텐을 기록할 정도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데요. 외부에서 연구비, 국고선정 등 다양한 재정 지원을 받아 학생들에게 교육비 flex를 선사하는 에리카 덕분에 교육의 퀄리티를 up 시켜주는 건 기본이고, 현장 실습 프로그램과 산학 연계 수업에도 특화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취업 걱정으로 고통받을 일도 반에 반에 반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삼 년 캠퍼스 안에 카카오 데이터 센터를 포함한 첨단 인프라 시설들이 구축될 예정이며, 그 다음해에는 한양대 에리카역까지 개통된다니 여의도에서 학교까지 이십오 분 컷 이지 하다더라. 이거 이거 미래가 아주 기대되는 대학교네요. 아차차! 이번 정시 접수 일정은 이렇게 사 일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찾아봐라. 그럼 광고 끝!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빡세다는 강남 팔학군의 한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보통 수행이라고 하면 한 과목당 한두 개 정도 생각하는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과목당 세 개 이상의 한 번에 빡 끝낼 수 있는 수행도 아니었어요. 좀 있으면 기말고사인데 열 개가 넘는 수행평가까지 몰아치니 잠잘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죠. 게다가 멀리 있는 대치동 학원까지 다녀서 집에 오면 열두 시가 넘었고, 또 다음날 학교 가려면 여섯 시엔 일어나야 하니 잠을 자려야 잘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내일 학교 가는 것처럼 교복을 풀세트로 입고 집에서 신는 운동화를 따로 사서 신발까지 다 신은 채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불편해서인지 잠이 덜 오더라고요. 이래도 졸리면 불편해서라도 오래 못 자도록 맨바닥에 누워서 잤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다시는 못할 짓이지만 효과는 짱이었습니다. 때는 고일, 저는 수면 시간을 줄이고자 내신 시험 기간마다 일주일에 이십사 시간 자기 챌린지를 했습니다. 그 결과 몸이 허해져 매일 코피를 달고 살았죠. 당시에는 전교 등수가 너무 잘 나와서 만족스러웠는데요. 이 학년 올라가면서부터는 무지성 무수면 공부는 안 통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적당히 자고 공부하세요. 저는 공부할 때마다 열품타를 쓰곤 했는데요. 하루에 열 시간씩 공부해도 팔십 등밖에 안 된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학교 등수였으면 사 등급이다 라는 생각으로 어떻게든 십 등 안에 들어야지 하며 이악 물고 공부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잠도 얼마 못 자고 학교에 가는 바람에 코피가 팡 터지게 되었는데요. 일 교시 과학만큼은 꼭 들어야겠다는 생각에 코피 안 나는 척 코 쪽을 틀어막고 집중하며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수업하시던 선생님이 갑자기 저를 보고 비명을 지르시더니 마스크가 왜 이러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나름 콧구멍을 잘 사수했다고 생각했지만 흰색이었던 제 마스크는 어느새 빨간 마스크가 돼버렸던 겁니다. 저는 괜찮다며 어떻게든 수업을 끝까지 들은 후 보건실로 향했죠. 그 이후로 제 별명은 독한 이 되었습니다. 후! 사연을 무려 이만큼이나 적어준 친구도 소개해줄게. 수능날 아침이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성적이 잘 나왔던 초등학생 시절의 기를 받으라며 그 당시 제가 쓰던 시계를 건네주셨어요. 대체 언제 챙겨두신 건지. 암튼 저는 그 시계를 차고 수능시험장에 들어갔죠. 여덟 시 십오 분 감독관님께 시계 확인까지 받은 후 국어시험을 보기 시작했으나 화작을 다 풀고 시계를 보니 시계바늘은 여전히 여덟 시 십오 분을 가리켰습니다. 네, 시계가 멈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제 생각 회로도 멈춰버렸죠. 저는 멈춰버린 시계를 품에 안고 수학시험까지 응시할 수밖에 없었고 몇 주 뒤 국어 백 분이 이십삼이라는 충격적인 성적표와 마주했죠. 그렇게 저는 서울역에 위치한 재수선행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후! 그리고 기숙사 불이 꺼지고 나면 새벽에 화장실 변기에서 공부했다는 사연도 정말 많았어요. K고딩들 참 고생이 많다. 그럼 구독하시고 힘내세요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